한 저택으로 들어가는 네 명의 사람들. 집에는 엄청나게 큰 가구들이 놓여 있었습니다. 하지만 뒤를 따라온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었고, 방금 거구의 존재에게 인기척을 느낀 사람은 구멍으로 위협을 느껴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. 그렇게 괴물은 사라지고 사람들은 두려웠지만 호기심에 또 다시 한번 들어가게 됩니다. 그렇게 저택을 둘러보던 도중 괴물이 또다시 쫓아오게 됩니다. 하지만 이 괴물은 작은 구멍 안에는 들어오지 못했고, 사람들은 저 괴물이 크리스마스에 나오는 크람푸스가 아닌가 예측했고, 저 괴물이 정말 크람푸스가 맞는지 확인해보기로 합니다. 그렇게 두려움을 안고 가던 도중 아까 헤어진 사람과 만나게 되었고, 이 사람과 크람푸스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야기를 해보니 크람푸스에 대해 무언가 알고 있는 듯했고, 이 사람은 지하실에 산타와 엘프가 갇혀있다고 말합니다. 이야기를 들은 사람은 믿기지 않았고 직접 확인해보기로 합니다. 그렇게 지하실로 온 주인공은 정말로 갇혀있는 산타와 엘프를 보게 됩니다. 엘프에게 말을 걸어보니 크람푸스에게 잡혔고 그는 산타와 자신을 죽일 것이라고 말하게 됩니다. 하지만 이미 늦었고 그렇게 주인공은 크람푸스에게 죽게 됩니다.